그래서 안전하고 통증도 줄어들 수 있고 앞으로 만날 수 있는 레이저 제모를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피부과 원장 정은희입니다. 우리가 조금 불필요하게 나 있는 부분들의 털들을 좀 정리를 해주는 시술인데요. 멜라닌 색소에 레이저가 닿으면서 모근을 파괴시키고 그로 인해서 이제 앞으로 털이 좀 안 나게 되는 시술인데요. 우리가 흔하게 면도를 하거나 또 왁싱을 받거나 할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털을 일시적으로 좀 정리를 해주는 부분이고, 레이저 제모를 하게 되면 반영구적으로 효과를 보게 됩니다. 만약 이제 뽑아서 다 안 난다고 하면은 그렇게 뽑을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는 않아요. 뽑아보신 분들 있겠지만 할 때마다 많이 아프기도 하고 또 모낭염이 생기기도 해요. 근데 레이저 제모 같은 경우에는 하고 나면은 거의 안 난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안전하고 통증도 줄어들 수 있고 앞으로 만날 수 있는 레이저 제모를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사용하는 레이저는 아포지 레이저라는 장비인데요. 차가운 바람이 같이 나와서 피부를 좀 진정시켜주기도 하고 통증도 줄여주는 또 그런 장점이 있고요. 접촉해서 진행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속도도 더디고 겔도 발라야 되고 이런 단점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피부 표면에 닿지 않고 진행이 되기 때문에 접촉하는 레이저보다는 확실히 속도가 빠르고 넓은 부분들을 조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영구적이다 라고 하는 거는 앞으로 한 올도 안 올라오면 영구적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 피부가 재생하면서 또 조금은 한 올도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반영구적이다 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깨끗하게 이제 다 사라졌다 하고 나면은 제모가 마무리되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조금 또 올라오는 부분이 있으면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지났을 때 한 번 정도 다시 진행을 해주시면은 또 다시 완벽한 효과를 또 볼 수 있겠죠. 다섯 번, 열 번 이렇게 진행을 하셔야지 좀 완벽하게 되는 이유는 털이 이제 자라고 빠지고 다시 올라오고 하는 주기가 있습니다. 병원들에서 한 달 간격으로 내원하세요 라고 하는 이유가 또 다시 재생하고 자라는 녀석들이 한 달 뒤에 또 올라오기 때문에 다시 이 회차 진행을 하고 삼 회차 진행을 하고, 그래서 한 달 간격으로 좀 여러 번 진행을 하게 됩니다. 겨드랑이 삼십 초, 종아리 오 분, 한 달 간격. 레이저 제모 전에는 뽑지 말고 전날 제모. 여름의 시작을 알리는 시술. 지금까지 아포지 레이저 제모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대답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